이미진과 계지웅의 로맨스는 한층 깊어지며 두 사람은 더욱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이들의 관계는 새로운 사건으로 인해 긴장감을 맞이합니다. 이미진은 계지웅에게 자신의 비밀, 즉 낮에는 오십 대 시니어 인턴 임순으로 변신해 그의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지 못한 채 점점 더 큰 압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한편 계지웅은 이미진에게 자신의 과거와 상처를 모두 털어놓으며 마음의 문을 열어갑니다. 이미진은 결국 계지웅에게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밤이 되면 다시 젊어지지만 낮에는 오십 대 시니어로 변신하는 자신을 계지웅에게 솔직하게 말합니다. 계지웅은 처음엔 충격을 받지만 이미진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으로 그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한편 서안시 살인사건의 범인은 아직도 잡히지 않았고 이미진은 여전히 유일한 목격자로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범인은 이미진의 정체를 알고 그녀를 위협하기 시작하고 계지웅은 이미진을 보호하기 위해 더욱 강력한 조치를 취합니다. 여전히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강한 의지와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살인사건의 범인이 점점 더 대담해지며 이미진과 계지웅을 겨냥하기 시작합니다. 계지웅의 직업적 능력과 이미진의 기지를 결합해 범인을 추적하는 과정은 숨막히는 긴장감을 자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계지웅의 오래된 가족의 상처와 살인사건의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며 사건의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갑니다. 능력과 이미진과 계지웅은 서로의 비밀을 모두 공유하고 범인을 잡기 위한 마지막 작전을 계획합니다. 이미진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 범인을 유인하고 계지웅은 법과 정의의 힘으로 범인을 체포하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며 진정한 용기와 사랑을 보여줍니다. 드디어 범인은 체포되고 사건은 해결됩니다. 서로를 이미진과 계지웅은 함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계지웅은 이미진의 특별한 능력을 이해하고 이미진은 계지웅의 따뜻한 마음과 보호 본능에 감사하며 서로의 존재에 감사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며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